안녕하세요. 어제 TV조선 국민가수가 있었던 날입니다. 이 목요일이라는 것은 TV조선한테 상당히 의미가 있죠. 네, 그동안 정말 2년 전에 대박을 터뜨린 이 미스터트롯 시작이 목요일이었고요. 이어서 미스트롯 2도 목요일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스핀오프로 프로그램이 진행된 사랑의 콜센터 사콜도 목요일이었습니다. 그 자리를 이어서 국민가수 1년 준비하고 올라왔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할 정도로 지금 시청률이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 지금 어제 우선 볼까요? 어제 13.3%가 나왔네요. 보니까 쭉 첫 번째부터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다가 살짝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습니다. 14.0, 13.8에서 14.0으로 살짝 올라왔다가 다시 뚝 떨어졌습니다. 왜 이런 결과가 빚어질까? 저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저도 중간중간 계속 보면서 체크를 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? 사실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좋은 점이 많았습니다. 우선은 팀 미션으로 들어갔습니다. 5명씩 한 팀을 이뤄서 미션을 해갖고 그중에 1등 팀이 다 올라가고 그 다음에 2, 3, 4등, 5등까지는 두세 명씩이 올라가는 이런 방식입니다. 이게 미스터 트롯과 비교해보면은 뽕다발 그 준결승 무대, 준결승 전에 팀 미션인데 그 팀이 다 올라갔지 않습니까? 바로 그런 일이 벌어지는 때입니다. 상당히 중요한 타이밍, 이 타이밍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청률이 내려갔어요. 그것은 우선은 저는 제가 보기에는 지난주에 대한 실망감이 아닌가 싶어요. 지난주에 사실 1대1 데스매치를 할 때 여러분 알다시피 1대1 데스매치 할 때 30명이 데스매치를 하면은 15명으로 추려져야 되는데 15명으로 추려진 게 아니라 25명으로 추려졌어요. 30명에서 25명은 추린 게 아니라 5명만 떨어진 겁니다. 그러면 굳이 데스매치라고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. TV조선 스스로 쫄깃함을 깨버린 프로그램이 되다 보니까는 이 국민가수의 시청률이 올라가다 말고 다시 내려갑니다. 실망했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? 네. 쫄깃함을 계속 가져가면은 믿음을 줘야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 살려놔 버리니까 무슨 쫄깃함이 하나도 없는 거죠.
두 번째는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이 소위 말하면 스타가 나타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게 제가 보여드린 것은 미스터 트롯입니다. 네, 대박을 친 미스터 트롯인데 12.5%를 시작해서 일곱 번째, 국민 가수로 같으면 어젠데 일곱 번째 벌써 28%까지 올라갑니다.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것이 나중에 35%까지 가는데요. 미스트롯 같은 경우는 원체 미스터 트롯의 그 인기를 등에 업고 가다 보니까는 시작 자체를 28%부터 했습니다. 그런데 7회쯤 가니까는 그때도 28%를 머물러 있었어요. 여기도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. 갇혔지만은 그러나 워낙 시작 자체가 28부터 했으니까는 그 자리에 있었던 겁니다. 그런데 국민가수 볼까요? 국민가수는 16으로 시작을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13까지 3%포인트가 빠진 겁니다. 올라가다가 박스권도 아닙니다. 내려가는 것이니까는 이거는 상당히 위험하다. 그러니까 12, 13%대에 지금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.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스타가 안 나타나는 겁니다. 감성이나 스토리가 있어 보이면은 노래가 좀 약하고, 노래는 좀 한다 하면은 보이스가 또 약하고, 비주얼, 스토리, 감성 이 삼박자를 갖춘 가수가 아직 시청자들 눈에 띄지 않다 보니까는 이 13%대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거기다 이제 세 번째로는 사회적인 문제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은 코로나 with 코로나 타이밍입니다. with 코로나 타이밍이다 보니까는 이제는 마음이 그 코로나 초기에 그 꽉 막힌 답답함 그 속에서의 미스터 트롯하고 with 코로나 속 답답함을 넘어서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의 국민 가수는 이게 뭔가 매칭이 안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대적 배경도 좀 약해졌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비주얼과 감성과 노래 실력과 스토리가 이게 맞아지는 이 가수가 아직 시청자들 눈에 띄지 않는다. 결국은 그런 점 때문에 어제 목요일 예능 중에서는 가장 시청률이 높았던 건 맞습니다. 많은. 그러나 TV조선으로서는 진짜 실망스러운 이 시청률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. 결국 이제 이거는 회복하기는 어렵다. 제가 보기에는 이 추세를 봤을 때는 13, 14 요 때를 계속 유지하다가 마지막 결승에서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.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. 어제 같은 경우 너무 좋았지 않습니까?
관객이 처음 들어와서 호응까지 해주는 그림 자체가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이유. 지난주에 대한 실망감, 또 스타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, 그 다음에 시대적 환경이 바뀌었다는 것, 이런 점이 아닌가. 저 나름대로 이제 <laughs> 제가 미스터 트롯을 오래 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아무튼 최고입니다. <laughs> 임영웅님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